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만 벌써 몇 번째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버그를 또 찾았습니다. 이 가시 지금 닿으면 날아갑니다. <laughs> 걔 찔리는 게 아니라 얘가 찔러서 날아가요. 이런 <laughs> 버그가 또 있고, 그리고 이런 버그도 있습니다. <laughs> 이건 또 뭔 버그야? 아니, 아무것도 없잖아. 어, 아니, 어? 아니, 됐니 이제? 됐다. 아니네? 자, 여러분들 버그를 찾아서 뭐, 뭐, 뭐야? <laughs> 아니, 지금 버그를 찾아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켰다가 <laughs> 버그를 또 찾았어요. 악! 으악! 으악! 아니, 이게 뭐, 뭐, 뭔 버그야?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저기요? 그, 아니, 나, 나 지금 버그, 버그 보여줘야 되는데. 아니, 이것도 버그긴 한데. 얼 연타해보자. 어? 아니, 근데 진짜로 뭔 버그지, 이건? 재시작해야겠는데, 이 정도면. 아니, 이거 뭐 이래? 애가 맛이 갔어. 버그를 보여주려다가 버그를 찾았네요. 예. 왜 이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, 지금. 이유를 모르겠어요, 이유를. 자, 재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해할 수가 없네, 게임을. 자, 갑시다. 그러니까 이제 뭔 버그냐면 제가 원래 보여드리려던 버그가 이거거든요. 뭐냐면 애가 죽으면 시체가 남잖아요, 원래. 그 시체가 남는데 그 제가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체가 방해물이 돼요. 장애물이 돼가지고 이제 뭐 발에 걸리기도 하고 뭐 투명벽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, 이게 시체가 이 바다에도 남습니다. 뭔 말이냐면 바다에서 죽으면은 자, 죽잖아요? 그러면 이제 딱 보면은 바다에 시체가 남습니다. 저렇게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시체가 남는데 저거를 밟을 수가 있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하나로는 좀 빡세긴 할 텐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짜잔, 이런 식으로 바다를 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밑에도 다 보이고, 이제 이걸 이용해가지고 계속 죽으면서 앞으로 나아가면은 뭔가 또 새로운 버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려고 했던 거예요. 예. 근데 또 새로운 버그를 찾았어 아까. 그래서 이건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해가지고 어, 이거 한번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. 예, 일단 이 영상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